자, What's up 유튜브 마케터 아나키입니다. 오늘은 제 채널에 정말 많은 분들이 저 중고차 딜러인데 마케팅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셨어요. 특히 제 페이스북 메신저나 개인 카톡으로도 그런 문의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데 뭐 일일이 답변을 드리면 너무 좋겠지만 사람마다 다 상황이 다른 거기 때문에 오늘은 중고차 수출업 이, 주- 이 실무에서 실제 뛰고 계시는 제 이웃님이시고 저, 저를 유튜브의 세계로 인도해 주신 헤이월드님을 모시고 이 내용들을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음.
헤이월드님.
안녕하세요, 헤이월드예요. 제가 원래 있었던 채널 말고 지금 그 다른 채널에 잠깐 놀러 왔는데, 어 제가 이제 항상 그 유, 저기 온라인 마케팅 쪽에서는 거의 대선배고, 제가 아까 뭐 말씀드렸다시피 주변 분들한테 야, 온라인 마케팅은 말이야 이러면서 주름을 막 확 번데기 앞에서 주름을 확 잡는데 아나킴님만 딱 빼면 그냥 번데기 주름이 그냥 쫙 다 펴져서 아예 아예 안녕하십니까 라고 할 정도의 어떤 그런 내공을 가지고 계신 어, 아나키님이랑 방송을 잠깐 진행해 보려고 이렇게 만났고요.
<laughs>
이렇게 방송을 하려고 지금 제가 어렵게 어렵게 순번 대기표 삼십육 번 줄 서가지고 지금 그
반대, 반대 아니에요? 내가 모시고 싶어서 <laughs> 너무 이렇게 요청을 드린 건데.
아니 그, 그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 근데 저는 이제 어쨌든 뭐 중고차나 자동차 수출 관련해서 전문가지 마케팅에 대해서는 저보다 훨씬 더 공부도 많이 하시고 내공도 깊기 때문에 당연히 레벨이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어쨌거나 이제 오늘 헤이월드님 귀한 바쁘신 분 모셔다 놓고 이렇게 제가 수다를 떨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어, 실제로 실무에서 중고차를 판매하시는 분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는지, 그분들에게 어떤 도움을 드리고, 드릴 수 있는지를 좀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답을 찾아보려고 하거든요.
음, 음, 음. 아, 좋습니다. 예.
네, 어떤 부분이 가장 궁금하신가요?
아, 저 같은 경우도 옛날에 그 한 오 년, 오 년 전에 어 이제 그 저희는 이제 중고차랑 어 거의 중고차랑 비슷해요, 마케팅 쪽이. 근데 이 중고차 마케팅이 너무 힘들더라고요. 어떻게 방향을 잡아야 될지 아예 감이 안 서요. 뭐 이게 뭐 한두 푼 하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뭐 또 이미지도 안 좋고 이러다 보니까 아, 뭐 어떻게 해야 되지? 뭐부터 해야 되지? 뭐 인스타인가? 무슨 뭐, 뭐 멋있게인가? 트위터인가? 막 고민이 막 쓰더라고요.
네.
그래서 개략적인 이제 집을 좀 져준다라고.
네네.
아, 여러분, 이, 왜냐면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분명 중고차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쪽 계통에 계시는 분들도 꽤 많을 건데 방향을 못 잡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좀 방향만 조금, 뼈대만 조금 잡아주면 그 다음부터는 제가 보기엔 그 뼈대를 딱 잡고 이렇게 확 날아가서 이제 돈을 왕창 버는 어떤 그런 걸 좀 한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네. 뭐 좋은 질문을 주셨는데 사실은 저는 이런 질문이 제일 어려워요.
음. 네.
난 진짜 내가 이 질문을 받을, 받을 때 제일 어려운 게 저 개념을 좀 이렇게 초반에 이렇게 좀 알려주시면 잘할 수 있을 것.
그죠. 음, 음. 아, 잡아주라. 음.
근데 이게 마케팅 전략이라는 게요, 중고차라고 해서 똑같은 전략이 나오지 않아요.
네. 음.
왜냐면 그렇게 해서 될 것 같았으면 우리나라 중고차 업체 다 부자 되게.
아, 그럼, 맞아요.
개인이 역량에 따라서 개인이 할 수 있는 어떤 목표로 하는 지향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거든요, 전략이라는 건.
어, 예. 음,
그래서 나한테 맞는 전략을 찾아내는 게 필요해요.
음,
근데 그걸 찾아내려면 사실 그게 내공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제가 교육이나 강의로 되는 건 아니고 보통 그래서 컨설팅이라는 서비스가 있는 거죠.
예. 음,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중고차 마케팅에 대한 어떤 개념적인 부분들이나 어떤 집을 지어드린다기보다 중고차 딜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왜냐면 중고차 같은 경우에 되게 고관여잖아요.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 관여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관여도 높은 제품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고객의 구매 여정, 조금 유식한 말로 이제 구매 퍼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고객들이 이 제품을 구매하기까지 가는 여정의 단계가 길고 많아요.
음, 음, 어. 아, 그럼 그거 좀 짧게 하기 위한 기존 사전 작업을 좀 해야 된다는 거네요.
아니, 그러니까 블로그만 해서 잘 된다가 없어요.
어, 어,
저관여 같은 경우에는 키워드 광고만 해도 잘 되는 업종들이 있죠.
음, 아, 그러겠네요.
네, 근데 관여도가 높을수록 사람들은 블로그도 보죠, 엔카도 뒤지죠, 보배드림도 가보죠, 주변 지인한테도 물어보죠.
어, 음, 음, 음,
이 퍼널들을 다 공략해야 돼.
아,
이게 정석이에요. 이거를 근데 다 하려면 이거 저
음, 예. 돈이, 크, 이게 문제네, 이게.
그러니까 다 못한다.
예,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고관여는 다 해야 돼요. 다 해야 되는데 이걸 다 하려면 이게 필요하잖아요.
어, 그죠. 돈 많이 들죠.
그러니까 아무나 못해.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중고차 딜러분들은요, 퍼스널 브랜딩이 가장 중요해요.
음, 음, 아, 어,
나 자신이 브랜드화하는 것, 브랜딩이 되는 것.
음, 음,
이렇게 브랜딩이 되어야 내가 고객들의 신뢰를 얻고 이 고객들이 나를 알려주고.
음, 음.
자, 중고차 마케팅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착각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재구매율이 낮다라는 부분들이 이제 저는 착각이에요.
그죠. 가장 예, 고민을 많이 해요.
왜냐면은 자동차를 한번 사면 재구매하는 주기가 십 년?
그죠. 평균 아무리 짧아, 짧아도 오 년은 예, 돼야.
십오 년? 네. 십오 년 뒤에도 내가 이 사업을 영위하고 있을지 없을지 모르기 때문에 <laughs> 이 재구매, 이게 retention이나 retarget을 하기가 애매해요.
맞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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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죠. 예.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중고차 딜러야말로 재구매를 많이 신경 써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이 소개.
음, 음, 음,
이 소개 진짜 중요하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중고차 사면, 중고차 살 때 뭐 디, 뭐 엔카도 보고 막 다 봤어요.
네. 음, 이거저거.
블로그도 보고 뭐 하다가 결국에는 제가 아는 중고차 딜러분이 소개해준 분한테 샀어요.
어. 아, 그럼 결국은 퍼스널 브랜딩을 통해서 자기는 어떤 사람이다.
네.
최소한 나는 사기를 치지 않고 어, 정당하게 이 일을 하며 필요한 정도의 그 마진만 딱 취한다.
네.
어떤 그런 이미지만 딱 심어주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아, 오케이.
퍼스널 브랜딩을 해야 된다. 이 세스 고딘의 보랏빛 소가 온다는 책을 한번 읽어보세요.
음, 음.
꼭 읽어보세요.
아, 어.
이 책이 저는 제 마케팅 어떤 사상이라 그래야 되나?
아, 그걸 깨워주는 역할이네.
이거에 거의 기반이 된 책이 이 세스 고딘의 보랏빛 소가 온다는 책인데, 중고차 딜러분 다 똑같잖아요.
어. 그죠, 다 똑같죠.
그러니까 막 허위 매물하고 막 다 허위 매물, 허위 매물하고 소비자들의 신뢰를 얻고 있기도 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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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중에 보랏빛 소는 있어요.
그럼 내가 보랏빛소라는 걸 가르쳐 줘야 된다는 거죠?
네.
퍼스널 브랜딩을 통해서.
퍼스널 브랜딩을 해야 된다는 거죠.
어.
그걸 하는데 가장 좋은 매체는 사실 현 시대에서 유튜브가 단연 일 위라고 보고요.
음. 첫째 유튜브, 둘째는
네. 두 번째는 페이스북 아니면 인스타그램이거든요.
페이스북, 인스타. 인스타.
네.
아, 예.
근데 사, 사람들이 페이스북이랑 인스타그램은 이십, 삼십 대, 일, 이십 대가 많이 쓰는 플랫폼이라 우리의 타겟 고객이 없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많으세요.
음, 음.
굉장히 잘못된 생각이세요.
어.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요, 오십, 육십 대 분들도 진짜 많이 하시고요.
아, 그렇구나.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는요, 이미 이십, 삼십 대, 삼, 사십 대 플랫폼으로 바뀌었어요.
음, 음,
일, 이십 대 애들은요, 특히 이제 십 대 초등학생, 중학생, 어린 친구들, 얘네들은 요새 틱톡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미 플랫폼이 그렇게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유튜브 세 개 중에 일단 세 개 다 하시는 걸 권장을 드리지만 세 개 중에 하나라도 해보세요.
음, 네, 네, 음, 음,
그리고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에는 요 위에, 요 위에 제가 링크를 하나 달아드릴 건데, 요 위에 링크를 눌러보시면 인스타그램 할 때 반드시 기억해야 될 두 가지 요소에 대해서 제가 영상 올려놓은 게 있거든요.
음, 음, 참고해서, 오케이.
그 영상을 보시고, 예, 참고해 보시고.
오케이. 오늘 아주 저 잘 들었고요. 그러면 지금 페이, 저, 제가 바쁘거든요.
네네.
왜냐면 페이스북이랑 인스타그램 그리고 유튜브 통해서 보라색 소를 좀, 소를 좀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네.
그, 그건 마치고 우리 저녁에 어떻게 한우, 한우 한 끼, 예, 보라색 한우를 좀, 예, 소주 한잔 하면서.
네. 한우 한 잔. 아, 좋습니다.
예, 예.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음.
오늘 귀한 바쁜 헤이월드님 모셔서 재밌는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여러분들 마케팅 하실 때 꼭 보랏빛 소, 일반 회색소, 너무나 평범하고 지루한 회색소 말고 보라색 소가 되시기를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음, 음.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